소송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 판례가 하나 특이한 게 나왔냐면 2021년 6월 3일 선고, 2021년 6월 3일 선고 2018다2766768, 2018다2766768. 이 경우는 소촉법의 그런 규율은 아닌 것이다. 이러한 판례가 나왔다는 전제로 다시 금전채무의 전부 또는 일부의 이행을 명하는 판결을 선고할 경우에 금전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액 산정의 기준이 되는 법정이율이 이제 2019년 연 15%, 연 15%에서 이제 2019년 연 12%로 이율이 조금 낮아졌지만 이러한 지연에 대한 법정 이율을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에서 규율하고 있다. 이런 것을 쭉 이야기해 왔죠. 이게 그러니까 원고가 뭔가 돈을 받을 게 있어서 소장을 제출하고 이 제출된 소장이 심사를 해서 부본이 송달돼서 피고가 이제 대응을 하겠죠. 뭔가 피고도 나름의 이유는 있겠죠. 그런데 이 소장 부본 송달 다음 날부터는 피고 나름의 뭐 이유는 있지만 만약에 별 이유도 없이 그냥 버틴다면 이 다음 날부터 연 종래는 2019년 이전에는 연 15%, 지금은 조금은 낮아졌지만 소장 부본 송달 다음 날부터 연 12%의 어떤 지연에 대한 그 불이익으로서 불필요한 소송 지연을 막고자 하는 취지에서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에서 이러한 지연 손해금에 있어서 지연이자가 작동하게 지금 법이 마련되어 있지요. 보세요. 여러분 1-29 판결서 보세요. 1-29 옆번호, 1-29 옆번호 판결서를 보면 이제 여기까지 이해됐죠? 근데 1-29에 가서 판결서를 보세요. 거기 보면 주문을 보면 이거에 대칭돼서 내가 해놓은 거예요. 2억 5천에 대해서 11월 1일부터 원고 승소네요. 11월 1일부터 여기는 이제 구체적인 날짜가 적시되잖아요. 아까 왜 안 된다고 그랬죠? 원고가 소장을 낼 때는 소장 부본 송달일이 특정이 안 된다고 그랬죠. 아직. 소장 심사를 통해서 피고에게 소장 부본이 송달되고 조금 더 말한다면 송달된 때부터 30일 이내에 피고가 답변서를 내고 뭐 이런 절차 진행이 있어서 이제 그 다음에 변론이 열리고 하는데, 일단 부본이 송달되는 날짜는 아직 소장을 제출할 때는 특정되지 않았으니까 소장에는 그냥 소장 부본 송달일까지인데 여기 보면 날짜가 나오네요. 그럼 이 날짜가 소장 부본 송달일인지 어쩐지 지금 알 수는 없는데 오른쪽 설명 보세요. 1-29에서 가령 2019년 2월 12일에 소장 부본이 송달되었다고 하자. 소장의 청구 취지에서 소장 부본의 송달일로부터 기재된 것을 2월 12일로 확정한 뒤, 그렇죠? 그 특정 연월일로 바꿔야 된다. 근데 다만 채무자가 이행 의무의 존재 여부나 범위에 관해서 항쟁함이 상당하다고 인정되면 판결 선고일 다음 날부터. 그러니까 어떻게 되면 판결 선고일이 여기로서는 알 수 없는데 2019년 2월 12일이 소장 부본 송달일인지 아니면 판결 선고일인지는 지금 알 수 없는데, 일단 여기는 소장 부본 송달일이 라고 한다면 그 다음 날부터 연 12%의 각 비율에 의한 금원을 지급하라라는 소촉법상의 그 규율에 따른 건데, 만약 항쟁함이 상당하다면 언제까지 계속 5%냐면 판결 선고일까지 5%고 판결 선고일 다음 날부터 연 10%를 적용한다. 그런 판결문을 여러분이 어디서 종종 볼 수 있어요. 어디서 맞춰보면 되냐면 판결 선고일은 판결문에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거랑 맞춰보면 거기까지 미루어진 거면 항쟁함이 상당한 거죠. 항쟁함이 상당한 거죠. 내가 그런 기재를 한번 찾아봐 줄게요. 그러니까 애초에 원고가 소장을 쓸 때부터도 그런 식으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어차피 피고가 다투는 거니까 그 판결 선고일을 기준으로 해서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을 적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기재가 곧잘 나와요. 법원이 이제 판결을 하는데 결국 원고 승소를 해주더라도 피고가 어느 정도 다툼이 나름대로 다툴만 했기 때문에 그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의 적용을 판결 선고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적용한 이런 판결문을 곧잘 볼 수 있어요. 뭐 해서 피고가 그 어떤 구체적 내용을 설시하면서 항쟁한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대로 그 표현을 갖다 써. 피고가 이행 의무의 존재 여부 및 범위에 관해서 다툼이 타당하다고 인정되는 이 판결 선고일인 언제까지는 판결 선고일 기준으로 얘기하고 있잖아. 항쟁함이 타당하다 라는 표현을 이렇게 썼네. 피고가 이행 의무의 존재 여부 및 범위에 관해서 다툼이 타당하다고 인정되는 이 판결 선고일인 언제까지는, 이 경우 뭐 어떤 데가 지금 보고 있는 판결문 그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에서 정한, 지금으로 말한다면 연 12%의 비율로 계산한 지연손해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라고 판결문의 이후에 결론에 나오고 주문에 이제 그렇게 들어가 있어. 주문 1에 그런 소장에 대비돼서 그런 주문으로 나가게 되는 거야. 자기가 이제 지금 시간이 그렇긴 하니까 한번 판결문을 잘 봐봐봐. 여기 판결문은 지금 그런 거가 딱 느껴지도록 배치해 놓지 않고 빵빵으로 해놔서 그렇게 됐는데, 일단 지금 교재에 있는 1-29의 판결문은 이게 소장 부본 송달일로 2019년 2월 12일로 특정했다면 그때까지는 연 5% 민사관계로서, 그 다음에 그 부본 송달일 다음 날부터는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에 의해서 연 12% 이런 식으로 표현되고, 이게 나름의 다툼이 있는 어떤 상황이 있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라고 묘사하지는 않아. 그냥 그 추상적인 문구를 넣어서 그렇기 때문에 판결 선고일까지는 이제 그렇고 판결 선고일 다음 날부터만 이제 연 12% 붙인다. 그럼 시기적으로 소장 부분 송달일부터 붙이는 거랑 조금 이 1심 재판의 과정이라든지 또는 이게 2심까지 있다든지 했을 때 뒤로 미뤄지는 거 이해하겠지. 그 시점이 뒤로 미뤄지는 거야. 그제? 시점이 뒤로 미뤄지는 걸 이해할 수 있겠지. 되겠지? 이해됐어요? 그런데 이러한 금전지급을 청구하는 이런 상황에서의 소송지연 방지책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오던 게 어떤 상황에서 최근 판례가 하나 특이한 게 나왔냐면 2021년 6월 3일 선고, 2021년 6월 3일 선고 2018다27668, 2018다27668. 아직 이게 공보 같은데 게재되지 않고 온라인에서도 이게 나타나지 않는 것 같은데, 이 대법원 판례에 있어서 사안이 거꾸로 채무자가 채권자의 이제 주장하고 있는 자한테 내가 채무가 없다라는 채무부존재 소송을 냈어요. 채무부존재 확인해소를 냈어요. 채무부존재 확인소를 냈는데 1심에서 채무자가 이겼죠. 즉 채무자가 이겼다는 것은 채무가 없다라는 것이죠. 채무가 없다라고 1심 판결이 내려졌어요. 그러니까 피고가 채권자라고 주장하는 피고 입장에서 항소를 했어요. 항소를 했고 다만 항소만 했지, 즉 채무가 없는 건 아니다, 있다라고 항소했지 자기 채권을 정확히 밝히면서 반소 등을 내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소송으로서 자기 채권을 지급을 구하는 소송을 반소 등을 통해서 내지는 않았고 여기에 대해서 항소를 하면서 억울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항소심에서 심리한 결과 약간 채권이 있는 게 됐어요. 그러니까 채무자가 말했던 한 푼도 없는 게 아니고 약간은 있다고 하는 판단을 하기에 이르렀어요. 근데 항소심이 그러니까 채권이 있었고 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항소심이 판결 선고까지는 채무자가 다퉜지만, 판결 선고일까지는 다퉜지만, 항소심 판결 선고일까지는 다퉜지만 판결 선고일 다음 날부터 당시는 이제 이 대법원 판결이 나오는 하급심 때는 15%, 연 15%인 때인데 하여튼 지금 기준으로 말하면 연 12%의 소촉법상의 지연손해금을 이제 지급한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런 판단을 했어요. 원심, 즉 항소심 판결 선고일 언제까지는 민법이 정한 연 5%, 판결 선고일까지 뒤로 미뤄지긴 했죠. 이 채무자가 다투는 상황이니까. 그 다음에 판결 선고일 다음 날, 사실심, 항소심, 판결 선고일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소송촉진법이 정한 연 12%의 비율로 계산한 지연손해금을 초과해서는 존재하지 아니함을 확인하는 판결을 선고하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항소심에 있어서의 판단에 깔려있는 것은 판결 항소심이 선고한 다음 날부터는 그때 기준으로 연 15%, 지금 기준으로 한다면 연 12%의 지연손해금을 소촉법상의 지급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이에 대해서 대법원이 파기하면서 자판을 했는데, 대법원이 파기해서 자판을 한 건데 그게 지금 특이한 판결로서 대법원 2021년 6월 3일 선고 2018다27668 판결인데, 보통은 이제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이행 청구를 한 상황에서의 이 소촉법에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지금은 채무자가 채권자를 상대로 채무 부존재 확인 청구를 하다가 항소심에서 일부 인정되는 이런 상황이 됐는데, 이때 그러면 채무자와 채권자의 이 이행에 있어서의 소촉법의 그 적용이 되느냐 부분서 이 대법원은 금전 채무에 관해서 채무자가 채권자를 상대로 채무부존재확인소송을 제기하였을 뿐 채권자가 아까 말했듯이 항소심에서 반소 등을 통해서 자기 채권의 이행을 하지 않은 이 사안에서, 즉 채권자의 이행소송이 없는 상황에서 사실심 심리 결과, 즉 항소심에서 심리 결과 채무가 일부 있는 것이 존재가 인정되어 이에 대해서 확인 판결을 선고하더라도, 이 경우는 이러한 확인 판결을 선고하였더라도 이는 금전채무의 전부 또는 일부의 이행 판결을 명하는 판결을 선고한 것은 그런 상황은 아니므로 이 경우에 지연손해금 산정에 대해서 소송촉진법 3조의 법정이율을 적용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그 원심을 파기하고 자판을 하면서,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자판한 거는 어떤 상황이냐면 연 그때 기준으로 15%, 지금 기준으로 연 12%가 아니라 언제부터 쭉 그래야 되냐면 이 소촉법에서의 비율로 하면 안 되고 그냥 일반적으로 쭉 하다가 연 5%의 비율로 계산한 돈을 주라 라는 식으로 하는 전제에서의 그 이상을 초과해서는, 즉 다 갚는 날까지 연 5% 비율로 계산한 돈을 초과하여서는 존재하지 아니함을 확인한다 인 거죠. 그러니까 그 사건 사고가 있었던 때부터 연 5%의 비율로 계산한 돈까지는 갚아야 되지만 그 초과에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하면서 이때 지연손해금 부분에 대한 연 12%의 생각을 했던 원심은 잘못됐다. 이 경우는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이니까 이행을 전제로 하는 이런 판결이 아니니까 그 상황은 지금 아까도 나왔지만 항소심에서 채권자로서 주장하는 피고가 채무자라고 이제 이렇게 되는 법률관계에서 반소 등으로 자기의 채권을 이행을 청구한 이런 상황은 아닌, 반소 등이 나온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의 부존재 확인 소송에 대한 항소심에 있어서의 어떤 다툼의 결과 일부 채권이 인정되더라도 그래서 이 이상은 부존재한다라는 확인소송에 대한 판단이 내려지더라도 이 경우는 소촉법의 그런 규율은 아닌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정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일단 이러한 판례가 나왔다는 전제로 다시 이 소촉법의 3조의 지연이자에 관한 이 일반 이론을 다시 조금 한번 보도록 하죠. 원래는 소장 부본 송달 되고 나서 다음 날부터 소촉법상의 이 법정이율에 따른 뭔가 페널티적인 소송을 지연하는 부분에 대한 상황인데, 경우에 따라서 피고가 다투거나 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다툼이 상당하다고 보인다면 그 지연손해금의 법정이율을 적용하는 그 시점을 소장 부분 송달일 다음 날부터가 아니라 판결 선고일 다음 날부터, 판결 선고일 다음 날부터 그 법정이율을 적용해서 페널티적으로 작동하는 것인데, 그 사실심 판결 선고되는 이 상황에까지 시점이 그 다음 날부터 적용하는 걸로 뒤로 밀리는데, 한편 이 대법원 판결의 사안은 채무부존재확인소송에서 일부 금전에 대한 지급을 명하는 이런 상황이 되더라도 이 경우는 채무부존재확인소송 과정 속에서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소촉법에, 소송촉진법에 있어서의 3조의 법정이율을 적용할 수 없다. 이런 의미이지요. 이해하겠습니까?